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아, 오늘은 여학생의 그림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중학교 이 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풍경 그림입니다. 음, 그런데 풍경 그림의 소재를 제가 열 가지를 불렀는데 이 친구는 음, 자기가 그리고 싶은 것만 표현을 했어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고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경이 그려져 있는 풍경화입니다. 자, 이 그림은요, 음, 그림 그리는 과정을 조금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 강을 그렸고요. 그리고 강 위에 잔디밭처럼, 어, 땅을 그렸고요. 그리고 그 위에 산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집을 그렸는데 이미 잔디밭과 산을 그렸는데 그 위에다가 덧칠하듯이 이렇게 집 그림이 표현되어 있고요. 역시나 덧칠하듯이 밭과 집이 표현되어 있어요. 자, 사람은요, 제가 사람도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사람은 집 안에 있대요. 집 안에 있어서 굳이 그릴 필요 없죠? 라고 아주 시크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어떤 부분이냐면 덧칠했다는 점. 바탕에 땅, 하늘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요. 그 위에 덧칠해서 그림을 표현했다는 점이에요. 보통은 비어있는 공간에 내가 그릴 걸 배치하게 되는데 이 친구는요, 그냥 그 위에다가 덧칠하는 방법으로 그림을 완성했어요. 이 부분을 조금 심리적으로 그러면 그건 어떤 의미인지 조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에 대한 그림을 요구했을 때 집 안에 있으니까 굳이 그릴 필요 없어서 안 그렸는데요 하는 부분도 심리적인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산이 이 그림의 거의 이분의 일가량을 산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산의 크기가 높낮이가 다양하고요. 정 한가운데 우뚝 네, 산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자, 해석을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산은요, 나의 과제, 내, 나의 목표, 뭐 이런 부분으로 해석을 많이 하는데 이 친구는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일상에서 그때그때 해내야 되는 목표, 과업, 과제 충분히 알고 있는 친구라는 해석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덧칠하는 심리를 조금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무엇인가를 그리고 거기에 덧칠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뭔가 감추는 마음, 뭔가 숨기고 싶은 마음, 이런 거에 대한 예, 심상의 표현으로 해석을 하게 돼요. 그러면 가족이라, 가정이라고 하는, 가족이라고 하는 거에 덧칠을 했어요. 가족을 뭔가 음, 숨기거나 감추고 싶은 가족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그런 대목입니다. 자, 하나 더. 사람을 그리지 않았는데 이 친구는 심정적으로 사람을 그린 거나 다름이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요? 사람이 집 안에 있어요. 그래서 집 안에 있기 때문에 굳이 그릴 필요 없었습니다를 이야기해서 자, 사람 그리는 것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사람 그림을 그리는 회피하는 모습은 또 어떤 심리 상태를 반영한 것일까요? 사람에 대한 이해 나 조금 힘들고요. 또 하나, 나를 다른 사람한테 이해시키는 거 역시나 나 좀 힘들어요. 어려워요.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친구가 이 그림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궁금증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 친구는요, 재혼가정의 청소년이에요. 재혼가정의 청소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정 형태를 세 가지의 가정 형태를 경험하는 거예요. 원가족 경험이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어머님이 이혼을 하셔서 어머님하고 단둘이 살았던 한부모 가정 시기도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재혼 가정을 경험을 하는데, 상징적으로 이 세 가지의 가정 형태를 경험하면서 이름이 세 번 바뀌는 경험을 합니다. 성이 바뀌었어요. 친아빠의 성을 따르는 이름, 엄마의 성을 따르는 이름, 그리고 예, 지금의 아버지의 성을 따르는 이름, 이렇게 해서 이름이 세 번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는 뭔가 남다른 가정 환경을 경험했습니다를 사실은 저에게 담담하게 이야기했지만 그림상에는 어떻게 표현한 것이냐면 뭔가 감추고 싶고요, 가리고 싶고요, 표현하고 싶지 않아요 하는 마음을 저렇게 표현을 한 것으로 보여서 이 친구는 가정 환경에 대한 남다른 경험이 자기에게 나름 네, 핸디캡으로 작용하고 있겠구나 하는 걸 예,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람을 그리지 않았다는 점은 조금은 염려스러운 점이에요. 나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고요, 나를 드러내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하는 부분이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이 친구하고 대화를 하면서 실제 그림에 표현되어 있는 이 친구의 정서 상태나 심리 상태나 아니면 성격적인 특징과 실제 이 친구가 일상에서 어, 보여지고 있는 행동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다른 걸 많이 발견하게 됐거든요. 예를 들면 자기는 행동을 먼저 하고 생각을 나중에 해서 늘 엄마한테 지적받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요, 산 그림에서처럼 궁극의 목표와 일상에서의 목표, 이루어야 할 과업을 다 인지하고 있고 알고 있는 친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행동을 먼저 하고 사고를 나중에 하는 친구라고 할 수는 없었어요. 분명히 의식하고 인식하고 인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행동하는 거죠. 그런데 엄마에게서는 그런 예, 질타를, 그런 예, 지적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 아닌가 하는 의심도 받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 얘기는 뭔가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고 표현할 때 실제 자기 자신보다는 뭔가 좀 과장되고 뭔가 좀 다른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감추고 숨기고 하는 전반적인 심리 상태를 예, 겉으로 드러나고 표현할 때 자기의 본 모습과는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평가를 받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나는 누구지? 라고 하는 걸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그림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서 들었던 나에 대한 평가가 사실은 내가 감추고 숨기고 그리고 음, 의도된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평가였던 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예, 그렇게 산다는 건 본인도 힘들게 살 뿐만 아니라 나중엔 본인의 정체성에 대한 의구심으로 예, 이제 혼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음, 찾아내, 찾아냈었고 함께 이야기할 수 있었던 그림이었습니다. 오늘은 남다른 가정환경이 남다른 행동을 하게 되고 그 남다른 행동이 진짜 나를 잃어버리는 행동이 될 수도 있구나 하는 걸 알아보았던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대화 나누었어요. 이렇게 그림은 나의 심상의 표현이기 때문에 내가 몰랐던 나도 내가 스스로 알아볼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음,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